자, 이 왼쪽에 이 근생 건물들을 포함해서 사업이 되는 겁니다. 어, 굉장히 노후된 일 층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로든 그 영업소로서 쓰고 있는데 이, 삼, 사, 오 층은 도대체 무슨 업무를 하는지 뭐 일반적인 사무실로 쓰고 있겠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안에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골목들은 어느 정도 정비가 돼 있는 상태인데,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사업도 노후도 기준이 있잖아요. 그 노후도에 당연히 해당되고요. 예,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재미있는 그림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원효로 이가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가능하고, 저 맞은편에 용문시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가능해요. 그리고 그 아래로 내려가면 원효로 삼 가의 대로변에 가칭 원효로 삼 가 뭐 이 구역 일 구역 나눠서 개발을 진행하는 곳이 있어요. 그 하단부에 있는 두 개 지역이, 최소한 이 네 개 지역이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지역들은 워낙 유명한데 여러분들 원효로 이가의 위치가 엄청나거든요. 이거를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자, 원효로 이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저쪽에 노보텔 드래곤시티죠. 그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건 저기가 용산역이다 아실 수 있고, 일로 쭉 가면 저기 농협은행 써있고 이런 부분, 그리고 저 큰 건물들이 전자상가예요. 예. 전자상가 배후에 있는 업체들이 일하고 있는 그러한 블럭입니다. 근데 이 블럭의 노후도나 뭐 지금 현재 이용하는 상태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백 미터만 걸어가면 전자상가가 나오는 거고, 이 안쪽으로 한번 볼게요. 보세요. 노후된 주택도 있습니다. 예. 바로 지금 대로, 대로변에서 얼마 안 들어왔죠? 그리고 화면을 돌려서 이 남정초등학교 방, 방면으로 보면은 다세대 주택들도 있습니다. 네, 더 가볼게요. 이쪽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거리를 오면서 보셨던 게 높아야 뭐 단층, 이 층 이 정도의 건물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남정초 정문이거든요. 그래도 통행량이 있으니까 골목 하나 더 봅시다. 일로.
지금 한창 근무 중일 시간에 거리가 비어 있습니다. 이 골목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원효로 이가의 그 우리가 지도상에서 볼 때 제가 구역을 그려드릴 텐데, 자, 원효로 이가의 도로상으로 오른편 전자상가 방향으로 있는 이 블럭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지금 잠깐 걸어오는데 여러분들이 봤던 여기에서 다니는 차량들, 사람들 보면 전부 다 물류업을 하고 있어요. 전자상가에서 나오는 물품을 전국으로 배송하는 그런 업, 업무를 보는 게 이 동네입니다. 실제 여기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 있거든요. 땅이 주거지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다 그런 영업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 뒤에 또 저러한 택배 차량이 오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번 주민들의 움직임이 있었어요. 우리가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땅인데 주택으로 써야 될 땅인데 너무 상업시설로 이용되고 있으니 종상향을 요구하는 뭐 그러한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효로 이가의 중요한 점은 하나, 전자상가 개발되잖아요. 그럼 전자상가에서 물품을 받아서 물류 배송업을 하는 이러한 업체들도 자연스레 퇴색되지 않을까요? 그런 업무들이. 그러면 전자상가 개발을 우리 민간이 뭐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나라에서 국제 업무지구와 전자상가 협업이 가능한 이런 상태로 개발을 하도록 발표가 됐었죠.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이었습니다. 그렇게 전자상가 벌써 지금 한동 부셔지고 짓고 있죠. 음, 이렇게 없어질 때 이 동네의 효용 가치도 조금 퇴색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동네는 다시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아 먹는 국제 업무지구 전자상가 개발을 통해 일어난 그들의 배후 업무단지 겸 주거단지가 될 땅이 지금 이 원효로 이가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원효로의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가능한 지역이 네 군데 있다고 했잖아요. 그 첫 번째로 원효로 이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 지역 거래할 수 있는 부동산 매물들도 있고, 아직은, 아직은 정말 극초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십육일자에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무엇인가라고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그로부터 아직 보름이 안 지났어요. 그래서 아직은 굉장히 초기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저렴한 상태로 여러분들이 이 지역에 투자하시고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원효로 이가 역세권 활성화 사업과 더불어 국제 업무지구 전자상가 재개발의 수혜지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용적률 약 천 퍼센트짜리의 땅이 이 원효로 이가다, 이런 걸 소개시켜드리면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